너무 시끄러워. 피아 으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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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좋아 라인 먼저 밀었고으았다아이스 성공적 야, 빠져, 빠져, 빠져. 오, 위험했다. 오, 위험했다. 어디로 와? 으악! 아, 한 대도 맞기 싫은데. 조심해라. 아, 아, 그니까, 아우 셋! 아우 셋! 오 <laughs> 나이스. 아, 나이스. 아, 나이 네 나이스. 나이스. 아, 나이스. 아, 나이 아, 나이스. 아, 좋다 아, 느낌 좋 아, 분열됐나 약간? 나이스! 나이스 좋아. 어 너무 좋아 지금. 어 분위기 너무 좋죠 지금. 로밍만 잘 가면 돼 이렇게. 미드는 그냥 로밍만 다니면 돼. 로밍 안 다닐 거면 미드 하면 안 돼. 우! 이건 살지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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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 여기 위험한데 나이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이기지 가자 쉴드 해줬고 그럼 난 무조건 <laughs> 얘무 <못> 오게 해주고 <laughs> 계속 안 보고 어오우 오우씨 어어어 야 이거 밀자. 내가 궁수 캐. 잡았고. 아 좋아 좋아. 아 이렇게 되는 판도 있어야지. 언제까지 져야 돼? 나이스. 나이스. 내려오고. 아, 또 싸우네. 왜 이렇게 싸우냐? 아이얘 하는 게 제일 마음 편하다. 아이언맨 하는 게 제일 마음 편해요. <웃음> <웃음> 오, <깜짝이야. 씨>. <웃음> <웃음> 어, 식겁 죽겠어. 헤헤. 어, 죽었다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집에 갔다가 돌아옵시다. 나이스, 잡았고. 잡았고. 아씨 대비. 아 형님 요군 하시면 안 됩니다. 요군 하지 말아주세요. 호잇. 자 우아, 맞춰봐라, 아 자, 우 맞춰봐라, 맞춰봐 아, 오오. 오오. 아 <laughs> 비켜. 바이스, <으, 으아. 웃음> 힐, 나이스. 아, 아, 개아까 아, 다 잡는 건데. 으흡, 으흡. 아, 진짜 아깝다. 아, 다 잡는 건데. 우리 도망갑시다. 와 이거 압도적인데 이번 판? 그래 너무 졌어 그동안. <laughs> 왜? 뭐? 아, 땡큐. 좋습니다, 우리 편. 너무 좋아요. 이제 이겨야지. 싹, 녹여줘. 싹, 녹여줘. 시원하게 녹여줘. 시원하게 녹여주세요. 시원하게 녹여주세요. 뭔가 고 이겼다. 아, 이거, 이 겠다. 아, 진짜 이 겠다. 아, 얼마 만에 이기냐? 아 좋습니다. 아 지렸다. 아 잘했다 이번에. 아 마음에 듭니다. 이거 이번, 이번 판 마, 아주 마음에 듭니다.